신천지는 센터 원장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많죠. 그래서 신천지에서 영생 미끼로 돈을 삥을 뜯기고 있는데 또 구일팔 평화쇼에 돈 필요하다고 돈을 n분의 일로 돈을 바치라고 광고하는 있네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원장님 안녕하세요. 현재 구일팔 행사 운영 관련하여 원장님들의 도움이 필요하여 광고 드립니다. 현재 구일팔 행사 시 해외 인사 장관급 포함 국내 인사들이 많이 섭외가 되는 상황에 의전 수행 차량이 할당량만큼 섭외되지 않아 렌트를 해야 하는데 렌트 비용이 꽤 나가는 상황입니다. 칠 일간 렌트. 렌트 차량 비용 약 구백만 원 업체 재선정 예정. 일. 제네시스 지구십 케이구 벤츠 S 아우디 에이 칠급 이 대. 이. 그랜저 케이 칠급 칠 대. 하여 렌트 비용이 부족한 상황으로 혹시 원장님들 중 후원이 가능하신 원장님께서는 제 개인 텔레그램으로 후원 가능하신 금액과 함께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것이 신천지의 실체입니다.